한국은행이 환율과 가계대출의 변동성을 이유로 기준금리를 유지했습니다. 경제성장률은 기존 전망치보다 낮아질 것으로 전망하면서 다음 달 기준금리 인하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코스피가 오후 들어 상승권을 유지하면서 전날 하락분을 일부 만회하고 있습니다. 국제금값은 고공행진을 이어가면서 사상 최고치를 경신했습니다. 한화에어로스페이스의 유상증자에 대해 금융감독원이 다시 제동을 걸었습니다. 금감원은 일반 주주와의 소통 계획을 보완해야 한다고 요구했습니다. 서울 아파트값이 이번 주에도 올라 11주 연속 상승세를 이어갔습니다. 목동 재건축 단지 중에선 10개 단지에서 이번 달 최고가 거래가 나왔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국은행이 기준금리 유지 결정을 내렸습니다. 이창용 한국은행 총재는 현재 우리 경제 상황을 예측하기 어렵다고 여러 차례에 걸쳐서 이야기했습니다. 오늘 뉴스에서는 한은의 결정과 함께 예측 불가의 영역으로 흐르고 있는 우리 경제 주변의 상황 자세히 짚어보겠습니다. 먼저 이창용 총재 이야기를 오서영 기자가 정리했습니다.
한국은행이 기준금리를 2.75% 수준 그대로 유지했습니다. 환율의 높은 변동성과 가계대출 흐름을 좀 더 살피겠다는 신중한 판단입니다.
원달러 환율이 1,480원대까지 상승하였다가 며칠 사이에 급격한 변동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서울 지역의 경우 토지거래 허가구역 해제 및 재지정 과정에서 가격 오름세와 거래량이 크게 확대되었다가 둔화되었으며 증가세가 일시적으로 확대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다만 경기 부진 우려는 갈수록 커지고 있습니다. 국내 정치 불확실성에 내수 부진이 길어지고 글로벌 관세 전쟁 심화로 수출 충격까지 겹친 상황 때문입니다.
올해 연간 성장률은 1, 4분기 성장 부진을 감안할 때 지난 2월 전망치 1.5%를 하회할 수밖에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경제 심리 회복이 지연되었으며 특히 건설 경기가 예상보다 부진했습니다. 미국의 관세 정책이 상당히 강화된 것도 앞으로 성장률을 낮출 요인으로 작용할 것입니다.
이에 따라 한은은 금리 인하 기조를 이어갈 뜻을 내놨습니다. 금통위는 석 달 내 금리 인하 가능성을 열어뒀습니다. 금통위원 가운데 한 명은 이번에도 금리를 0.25%포인트 인하해야 한다는 소수 의견을 내놓기도 했습니다. 시장에서는 다음 달 말 열리는 금통위에서 금리 인하 결정이 유력하다는 전망이 나옵니다. SBSBiz 오서영입니다.
환율 불확실성의 핵심인 미국은 일본과 관세 협상을 시작했습니다. 우리나라도 관세 문제가 새 정부 출범 이후 첫 과제가 될 텐데 협상 상황 짚어보겠습니다. 김한진 기자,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테이블에 직접 앉았죠.
네, 트럼프 대통령이 현지 시간 16일 오후 미국 워싱턴에서 이번 관세 협상 수석 대표인 아카자와 료세이 경제재생상 등 일본 대표단의 예방을 받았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면담 이후 자신의 SNS를 통해 큰 진전이 있었다고 알렸습니다. 구체적으로 어떤 얘기가 오갔는지는 밝히지 않았는데요. 면담 몇 시간 전 트럼프 대통령은 일본이 관세와 군사지원 비용, 무역 공정성을 협상하기 위해 미국에 온다고 전한 바 있습니다. 일본 대표단은 트럼프 대통령 면담에 이어 스콧 베센트 재무장관과 하워드 러트닉 상무장관, 제이미슨 그리어 미국 무역대표 등과 본협상을 벌였는데요. 일본 교도통신에 따르면 아카자와 경제재생상이 협상을 마친 다음 미국 측에 관세 재검토를 요청했다며 조기에 합의하고 정상이 결과를 발표한다는 데 의견을 모았다고 말했습니다.
다음 주에는 우리나라가 대통령 대행 체제에서 협상을 시작할 텐데 우리 쪽 전략은 어떤 이야기 나오고 있습니까?
네, 최상목 경제부총리가 어제 국회 법제사법위원회 청문회에서 미국과의 관세 협상을 서두르지 않겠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최종 결정은 새 정부에서 하면 된다고 말했습니다. 최 부총리는 다음 주 주요 20개국 재무장관 회의 참석을 위해 미국을 방문해 베센트 재무장관을 만날 예정인데요. 앞서 지난 8일 트럼프 대통령은 한덕수 대통령 권한대행과의 통화에서 관세와 산업, 주한미군 주둔비용 부담액 등을 아우르는 원스톱 쇼핑을 선호한다는 입장을 내비친 바 있습니다. SBSBiz 김한진입니다.
미국 관세의 주요 근거 중 하나는 비관세 장벽입니다. 그러니까 명시적인 관세는 아니지만 미국이 보기에 사실상 관세나 다름없는 요소가 있다는 주장인데요. 이에 우리 정부가 실제로 어떤 비관세 장벽이 있는지 전수조사에 나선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김동필 기자, 정부가 준비 중인 내용 구체적으로 어떤 겁니까?
네, 산업부는 연내 국가별 비관세 장벽에 대한 전수조사를 끝내고 대응 전략까지 도출할 계획인데요. 주요 국가별로 비관세 장벽을 파악해서 리스트를 만들 예정입니다. 비관세 장벽이란 관세를 제외한 모든 무역 제한 조치를 총칭하는 개념으로 각국의 각종 산업보호 제도 등이 포함되는데요. 트럼프 2기 행정부가 미국의 무역 적자를 야기하는 주요 무역 장벽으로 판단하면서 이슈가 됐습니다. 지난달 무역보고서를 통해서는 미국산 소고기 수입 제한이나 수입차 배출가스 규제, 약가스 정책, 망사용료 부과 시도 등을 우리나라의 주요 비관세 장벽이라고 명시하기도 했습니다. 이에 산업부도 비관세 장벽으로 거론되는 무역기술 장벽이나 위생검역, 통관, 환경노동기준, 디지털 투자 장벽 등을 확인한다는 건데요. 향후 비관세 장벽으로 작용할 수 있는 것까지 파악에 나섭니다.
네, 결국은 트럼프 정부의 관세 전쟁이 주요한 배경으로 볼 수 있겠죠.
네, 그렇습니다. 트럼프발 관세 대응과 함께 이로 인한 보호무역주의 확산을 꼽을 수 있는데요. 우리나라는 59개 국가 자유무역협정, 그러니까 FTA를 맺으면서 전 세계 GDP의 약 90%에 달하는 규모의 시장에서 관세가 사실상 없었습니다. 그러나 트럼프 행정부가 비관세 장벽을 문제 삼으면서 글로벌 보호무역주의 확산 기조가 생겼는데요. 이는 곧 수출기업 피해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산업부는 비관세 장벽 전수조사 결과를 토대로 수출기업을 대상으로 설명회도 여는 등 지원도 본격화할 예정입니다. 아울러 다음 주 최상목 경제부총리와 안덕근 산업부 장관이 미국을 방문해 관련 협상을 진행할 계획입니다. SBS Biz 김동필입니다.
앞서 이창용 총재가 언급한 것처럼 토지거래 허가제 혼란을 전후로 요동치기 시작한 서울 아파트 값은 이번 주에도 상승세를 이어갔습니다. 특히 재건축 아파트를 중심으로 최고가 거래가 속속 등장하면서 상승폭도 유지됐습니다. 부동산 시장 상황도 짚어보겠습니다. 박연신 기자.
네, 박연신입니다.
네, 이번 주 서울 아파트값 얼마나 올랐습니까?
한국부동산원이 발표한 이번 주 서울 아파트값은 0.08% 오르면서 지난주와 동일한 상승률을 기록했습니다. 11주 연속 상승세를 보인 건데요. 서울 자치구별로 살펴보면 성동구가 0.23% 올라 상승폭을 확대했고 이어 강남, 서초, 동작구가 0.16% 올랐습니다. 용산구와 양천구도 2주 연속 0.1%대 상승률을 기록 중인데요. 다만 중랑구는 0.02% 하락하며 서울 자치구 가운데 유일하게 하락세를 보였습니다. 부동산원은 재건축 등 선호 단지를 중심으로 매도 희망 가격이 상승하고 상승 거래가 체결되고 있다고 설명했는데요. 다만 서울 일부 지역과 단지에서는 매수 관망세가 지속되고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네, 특히 재건축 아파트 값이 계속 오르는 모양새입니다.
네, 양천구와 강남구 내 단지가 대표적인데요. 양천구의 대표 정비사업단지인 목동 단지의 경우 1단지부터 14단지 가운데 4개 단지를 제외한 나머지 단지에서 이달 들어 최고가 거래가 각각 발생했습니다. 또 강남 대치동 은마 아파트도 정비계획 변경에 착수한 것으로 나타나 재건축 기대감에 매도 호가도 올라간 것으로 드러났는데요. 반면 재건축 단지가 몰려있는 노원구는 이번 주 아파트값이 보합으로 2주 연속 보합세를 기록했습니다. 서울 자치구별 재건축 아파트값에 대한 편차를 나타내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SBSBiz 박연신입니다.
이런 변수들을 반영하고 있는 현재 금융시장 상황 짚어보겠습니다. 코스피는 오후 들어서 상승폭을 조금 더 키우면서 어제 하락분을 일부 만회하는 모습입니다. 반면에 금값은 국제거래 기준으로 이미 사상 최고치를 뚫었고 국내에서도 연일 상승하면서 1g당 15만 원 선 위로 다시 올라갔습니다. 어지러운 금융시장 흐름 짚어볼 전문가 전화로 연결돼 있습니다. SBSBiz 5스타 김영구 전문가 연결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간밤에 뉴욕 증시가 급락하고 오전에는 한은이 금리를 동결했고 여러 가지 변수가 얽힌 하루입니다. 현재 장 흐름 어떻게 보고 계십니까?
비온 뒤에 땅이 굳는다고 했듯이 우리 증시 흐름 아주 견조하고 좋습니다. 전날 뉴욕 증시 하락폭이 문제였었는데요. 우리 증시는 전날 시간외 엔비디아가 마이너스 6% 하락한다는 소식에 장중 내내 밀리면서 고전을 면치 못했거든요. 근데 그런 내용들이 미리 선반영되었기 때문에 오늘은 오히려 저가 매수세가 살아나면서 시장을 이끌고 있어서 안정적으로 보여집니다. 우리 시장의 제일 큰 문제는 외국인 매도인데요. 외국인들은 3월 31일 공매도 시작 이후에 거래일수 14일간 무려 11조 원을 매도했는데요. 이젠 환율도 1,420원대로 안정되고 있어서 외국인들의 매도 규모가 계속 커지기는 힘들 것 같습니다. 결국 그렇다면 매수세로 전환할 것인데 그럴 가능성은 매우 높아 보입니다. 당장은 지수가 상승세를 이어간다고 하더라도 단기로는 2,500포인트가 저항선이지만 만약 외국인들이 매수로 전환된다면 지수는 추가 상승폭을 2,550포인트와 2,600포인트까지 높여서 잡아야 될 것 같습니다. 투자 전략은 1분기 실적 장세가 진행될 것이니까 실적 좋은 종목들은 조정 구간을 이용해서 분할 매수하는 전략이 아주 좋을 것이라고 예상이 됩니다.
알겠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은 금 이야기를 빼놓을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뉴욕에서 6월 선물이 급등했다가 현재도 추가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고 국내 금값도 함께 오르고 있습니다. 이게 금이 너무 비싸다라고 이야기한 지가 한참인데도 또 오르고 있는 상황인데 현재 상황을 좀 어떻게 해석해야 하겠습니까?
예, 금 선물 가격이 온스당 3,350달러를 넘어서고 있습니다. 24년 11월만 하더라도 2,600달러 선이었는데 25년 들어서 고공행진을 지속하면서 그야말로 금값이 신고가를 경신 중입니다. 이것은 미국과 중국 간의 관세부과 맞대응 기조에 따라서 안전자산 선호 심리가 강해지면서 나타난 현상이었고요. 달러화가 약세를 보인 것도 금값 상승의 요인으로 작용을 했습니다. 이런 현상은 당분간 이어질 것이고요. 3,400달러와 3,500달러까지도 상승폭을 이어가는 제동 없는 흐름을 이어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다만 금값이 고점을 확인하고 추세가 꺾이려면 단 하나의 조건이 미국과 중국의 관세 문제로 협상 테이블에 앉아야 될 것입니다. 기술적으로는 고점을 찍고 하락 전환한다면 3,200달러가 깨지면 하락 전환으로 인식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만 그전까지는 상승 추세는 신고가를 이어 달릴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네, 지금까지 파이브스타 김영구 전문가였습니다. 말씀 감사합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포스코가 자사 철강 제품에 대해 거짓으로 친환경 제품인 것처럼 광고하다 공정거래위원회에 적발됐습니다. 여러 브랜드에서 동시다발적으로 이런 문제가 발견됐는데 하나하나 짚어보겠습니다. 류정현 기자.
네, 유정현입니다.
네, 그러니까 친환경이라고 광고는 했는데 실제로 친환경 검증을 하지는 않았다는 거죠.
네, 미흡한 수준이었습니다. 포스코는 지난 2019년 이노빌트라는 브랜드를 출범했습니다. 포스코 철강재를 구매해 건축용 철강재로 가공한 고객사의 제품이 특정 기준을 통과할 경우 이노빌트라는 브랜드를 사용할 수 있도록 인증 시스템도 만들었는데요. 심사 항목 전체 100점 가운데 친환경 심사 요소는 배점 2점짜리의 녹색기술 인증 여부뿐이었습니다. 그런데도 포스코는 이노빌트 인증을 받은 철강재들이 마치 친환경 제품인 것처럼 꾸며 광고했습니다. 공정위는 강화되는 환경 규제로 친환경 제품 여부는 고객사의 철강재 선택의 중요한 요소라며 포스코의 행위가 시장의 공정한 경쟁을 저해할 수 있다고 판단했습니다.
네, 이게 한 브랜드만의 문제가 아니라던데 또 다른 브랜드들은 어떤 문제가 있었습니까?
네, 앞서 언급했던 이노빌트 외에도 두 브랜드가 더 있는데요. 전기차, 수소차 등 친환경차를 생산하는 고객사에 공급하는 철강재 브랜드 이오토포스를 지난 2021년 선보였고요. 같은 해 풍력, 태양광 등 친환경 에너지 생산 설비를 만드는 고객사에 제공하는 철강에는 그리너블이라는 브랜드를 붙였습니다. 그러면서 이 브랜드 제품들이 친환경적인 것처럼 광고했는데요. 막상 이 브랜드가 붙지 않은 다른 철강재와 생산 과정에서 차이가 없었고요. 또 이 브랜드가 붙은 철강재들을 고객사가 사용하고 폐기하는 과정에서 탄소 배출 감축에 기여한다는 증거도 없었습니다. 공정위는 포스코가 이런 행위로 표시광고법을 위반했다며 앞으로 같은 일이 벌어지지 않도록 하는 시정조치인 향후 금지 명령을 부과했습니다. SBSBiz 유정현입니다.
국내 역사상 최대 규모의 유상증자를 결정했다 논란이 대상이 됐던 한화에어로스페이스가 한 차례 수정한 유상증자 계획도 금융감독원의 퇴짜를 맞았습니다. 이번에는 어떤 내용이 또 문제였는지 취재기자 연결해서 짚어보겠습니다. 이한나 기자.
네, 이한나입니다.
네, 이번에는 어떤 사안이었습니까?
네, 금융감독원은 오늘 한화에어로스페이스의 유상증자 증권신고서에 다시 정정을 요구했다고 공시했습니다. 금감원 관계자는 유상증자와 유상증자 전후로 계열사인 한화오션 지분을 매매한 것과 관련해 내부 의사결정 과정이나 자금 사용 목적을 정정했는데 그중에 구체성이 떨어지거나 기재 수준이 미흡한 점이 있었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일반 주주 대상으로 한 소통 과정이 별로 없어 주주 소통과 관련한 계획도 보완해야 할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네, 유상증자의 내용이 구체적으로 어떤 것이었는지도 다시 짚어보죠.
네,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지난달 20일 국내 자본시장 역사상 최대 규모인 3조 6천억 원 규모의 유상증자를 단행하겠다고 발표했는데요. 이에 금감원은 지난달 27일 유상증자 당위성, 주주 소통 절차, 자금 사용 목적 등에 대한 설득력이 부족하다는 이유로 정정신고서 제출을 요구한 바 있습니다. 이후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지난 8일 유상증자 규모를 3조 6천억 원에서 2조 3천억 원으로 줄이기로 했다고 정정 공시하면서 증권신고서를 정정해 제출했는데요. 이 내용을 두고 또 금감원이 제동을 건 겁니다. 이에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금감원의 요청사항을 자세히 검토해 성실히 임하겠다고 말했습니다. SBSBiz 이한나입니다.
의료 현장뿐만 아니라 사회 전체적으로도 큰 혼란을 불러왔던 의대 증원 문제가 결국 원점으로 결론났습니다. 정부가 내년 의대 정원을 기존 수준으로 유지하기로 했습니다. 최윤하 기자.
네, 최윤아입니다.
네, 결국 원점으로 돌아갔는데 정부 결정 내용 설명해 주시죠.
네, 이주호 교육부 장관은 조금 전 정부 서울청사 브리핑을 통해 내년 의대 모집 인원을 증원 논의 전인 3,058명으로 동결한다고 밝혔습니다. 앞서 어제 한덕수 국무총리와 관계 장관들의 논의 끝에 내린 결정으로 전해지는데요. 교육부는 지난달 의대생들이 3월 내 전원 복귀할 경우 내년 의대 모집 인원을 증원 전으로 되돌리겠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다만 보건복지부는 원칙을 바꾸게 된 것을 안타깝게 생각한다며 불편한 기색을 보였습니다. 이번 결정으로 각 대학은 이달 말까지 한국대학교육협의회에 대입전형 시행계획 변경사항을 제출하게 되고 대교협의 승인을 거쳐 다음 달에 의대 정원 규모를 확정하게 됩니다.
네, 정부가 1년 만에 정책을 뒤집었다는 비판을 이렇게 되면 피하기 어려워 보입니다.
네, 지난해 2월 의대 정원을 5,058명으로 2,000명 늘리기로 한 지 1년여 만에 정책을 번복한 셈이 됐습니다. 현재 의대생들의 학교 복귀율은 40개 의대 전체적으로 25% 수준에 불과합니다. 지난달 말 이후 의대생 전원이 등록 복학 신청을 완료하긴 했지만 일부가 여전히 투쟁 방침을 밝히며 수업을 거부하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내년에 3개 학번이 동시에 1학년 수업을 듣게 되는 초유의 상황이 벌어지게 되면서 의대 현장의 혼란은 이어질 전망입니다. SBSBiz 최윤아입니다.
신세계가 차세대 이마트 모델인 이마트 푸드마켓을 서울 고덕에 선보였습니다. 이마트 푸드마켓은 신선 식재료뿐 아니라 즉석조리 음식 등 13,000여 종의 식품이 구비된 매장으로 저속 노화 등 트렌드를 반영한 다양한 특화존이 마련됐습니다. 이마트의 서울 내 신규 출점은 지난 2020년 신촌점 이후 5년 만으로 이마트는 올해 전국 매장을 157개까지 확대하며 유통 본업의 경쟁력을 강화한다는 전략입니다.
안녕하세요. K웨더 공기지능센터에서 전해드리는 대기오염 예보입니다. 전국 공기질 실황입니다. 일부 서쪽을 중심으로 먼지 농도가 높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다음은 서울시 동별 공기질 실황입니다. 전반적으로 나쁜 상황이고요. 워스 지역은 개포 4동과 개포 1동, 도곡 2동 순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오늘 전국 하늘 점차 흐려지겠고요. 일부 중부와 전라를 중심으로 약간의 비가 오겠습니다. 날은 한낮에는 따스하지만 일교차가 크겠고요. 공기질은 청정하겠습니다. 대기순환이 원활하기 때문인데요. WHO와 환경부 기준 모두 전국 보통 단계가 예상됩니다.
내일은 전국에, 모레는 일부 서쪽을 중심으로 공기질이 나쁘겠고요. 그 밖의 날은 청정한 공기질이 유지되겠습니다. 대기오염 예보였습니다.
뉴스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